안녕하세요 형님들, 잡기왕입니다. 오늘은 안타라스동굴2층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기란영지 중에서 난이도가 가장 높은 사냥터이고 하루 5시간씩 리셋되는 인스턴트 던전입니다. 입장료는 1층은 아데나로 입장이 가능하고요. 4층까지 갈 수 있는데 크로마탑처럼 각 층 입장이 아니고 개미굴처럼 1층부터 게이트를 통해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5층 이상부터는 다이아를 통해서 입장할 수가 있고요. 현재 제 스펙에선 3층까지는 사냥이 가능하긴 한데 자사 유지시간이 너무 짧아서 힘들고요. 2층이 유지시간이나 몹 잡는 속도가 적당한 듯 보입니다. 몬스터 속성은 여러가지가 섞여 있는데요. 대표적인 속성으로 용들은 일단 불속성이고요. 그 다음에 악마는 암흑속성, 다음 토벌대 시리즈가 땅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암흑 속성 몹이 상대적으로 많지 않아서 불반지하고 땅반지를 착용하고 사냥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몹 대부분이 파템을 드랍하고 그 중에서 피해야 할 몬스터가 있긴 한데 여기 보시는 부활한 해골 투사와 혼돈의 드레이크 hatchling, 이 두 마리만 빼면은 아무데서나 사냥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2층 사냥 공략팀을 드리자면은 우선은 1층부터 게이트로 이동하자면 이동이 너무 번거롭기 때문에 기란의 아인하사드 신전에서 신탁회로 2층이든 3층이든 퀘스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퀘스트 텔레포트로 해서 이동하시면은 바로 안타라스동굴2층으로 텔을 탈 수가 있는데요. 퀘스트가 보시면은 거의 용을 잡는 그런 퀘스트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일단 우리의 목적은 2층으로 텔을 타는 거기 때문에 텔 타서 이 퀘스트는 수행을 하지 마시고요. 바로 베르를 눌러서 다른 장소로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보이는 주변에 용이 없는 지역으로 텔을 타고 오시면은, 그리고 공교롭게도 hatchling이 피해야 하는 몬스터이기 때문에 사냥터 쉽게 선정하시려면은 텔을 계속 타다가 퀘스트 몹이 없는 지역, 그러니까 hatchling이 안 나오는 지역이겠죠. 그곳에서는 거의 대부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슷한 종류의 몹들이 젠이 돼요. 이런 데서 사냥을 해주시면 됩니다. 던전 특성상 성공 몬스터가 많기 때문에 가급적 몹 밀집도가 적은 곳에서 하시는 게 안전하고 다구를 안 맞습니다. 경험치는 아덴량은 자사 30분 기준으로 24만 아덴, 경험치는 0.19%인데 이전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레토 리자드맨 부락과 경험치는 거의 비슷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드랍템 같은 경우는 일단 파템은 비슷하게 잘 안 나오는 것 같고요. 여기 2층에 보면은 이 견습 기사의 검이라는 게 드랍이 되거든요. 보시게 되면 안타라스동굴 지하 2층에서만 유일하게 나올 수 있는 아이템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 컬렉션으로 명중을 주는 컬렉이 있어요. 이 컬렉션 때문에 거래소에서도 괜찮은 가격에 거래대가 되거든요. 저희 서 기준으로 지금 8 견습 기사의 검이 328다이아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주문서 남으시는 분들은 강화를 해서 다이아도 쏠쏠하게 벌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그 드랍률도 이 몬스터 한 마리가 드랍을 하는데 토벌대 호위병의 원령이죠. 생각보다 드랍률이 좀 높아 보여요. 몹도 많이 나오고 그래도 흰템은 드랍을 많이 하더라고요. 물론 파템이 나오면 더 좋겠지만 파템은 잘 안 나옵니다. 체감상 자사 시간은 한 2시간 이상 사냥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일반 필드보다는 드랍률이 좀 던전이 낫지 않을까 싶어서 주로 이제 모니터 할 수 있는 시간대에 여기서 많이 사냥을 하고 있어요. 영상이 지금 팁이랄 건 별로 없지만 혹시나 안타라스동굴 사냥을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까 싶어서 2층 사냥 가능한 스펙이랑 사냥 방법 보여드렸습니다. 이상 안타 2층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후 상층부는 제가 돌릴 수 있는 스펙이 되면 또 영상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진리나세요.